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영다육입니다. 한참 만에 영상을 좀 올려봅니다. 무척 더우시죠? 엄청 더운데요. 거기다가 또 한 번씩 비를 뿌려주면 또 좀 시원해지더라고요. 그래도 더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실버스타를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 요 실버스타는 제가 키운 지 한 이제 1년 정도 다 돼가는데요. 아이가 얼굴은 많이 커졌어요. 얼굴도 많이 커지고 이런 잎장들도 많이 풍성해졌고요. 그런데 제가 하엽 정리를 하다 보니까 흔들흔들 거리더라고요. 흔들흔들 거려서 제가 한번 뽑아봤어요. 뽑아봤더니 뿌리가 이렇답니다. 뿌리가 없어요. 이렇게 잔뿌리도 다 정리해주고요. 또 좀 마른 뿌리는 다 정리했어요. 정리해서 분갈이를 좀 다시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아가야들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 뿌리가 완전 상태가 안 좋습니다. 이거. 그래서 맨 밑에 있는 잎장은 좀 떼어주고요. 그래서 분갈이 다시 해줄 겁니다. 뿌리는 엄청 굵어졌어요. 요게 깍지가 있었네요. 몰랐는데 깍지가 있었네. 여기에 깍지랍니다. 이게 좀 뿌려야겠어요. 뿌려서 분갈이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안 컸나 보네요. 이렇게 속에 뿌리도 다 크지도 않고 말라가고. 야, 이게 깍지가 이렇게 설마 이건 생각도 못했어요. 물론 뭐 깍지들은 다 생기긴 해요. 근데 잘 크길래 생각도 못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깍지가 있었네요. 이 주위를 조금 후원하게 해준 다음에, 야, 이렇게 많네요, 깍지가. 요쪽은 그래도 괜찮은데, 요 조그마한 얼굴이 다 적은 아이가 깍지가 생겼네요. 하나 더 뜯어볼까요? 네, 정리 다 됐고요. 깍지도 다 떼냈습니다. 이게 뿌리 상태가 좋지 않거나 그러면 이렇게 한번 뽑아보세요. 그러면은 분명히 뭔가 상태가 좋지 않아서 이런 겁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해주겠습니다. 흙은 여기에 사용했던 흙은 버렸습니다.
대림마사 깔고요. 배아 팍 넣고요. 비빔밥입니다. 다육이한테 맛난 비빔밥이랍니다.
이게 뿌리가 졌기 때문에 안으로 좀 살짝 밀어 놓아줘야 됩니다. 흔들거리지 않게.